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의 유튜브 앞에서 그리고 이 현장에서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내가 다니는 직장 속에서 그리고 내가 있는 캠퍼스와 사업장과 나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각자의 삶의 자리에 초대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을 간청하는 마음으로 나왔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그 말씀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놀랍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을 함께 우리가 나눌 텐데요. 사무엘하 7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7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편안히 살게 하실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 살집을 건축하겠느냐. 예, 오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5절만 한번 같이 읽을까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집을 건축하겠느냐. 오늘 네가 나를 위하여 내 살집을 건축하겠느냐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복 주시는 원리라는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우리가 마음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신우의 예배 말씀을 벌써 이제 한 20번 가까이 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그러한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이러면 복 받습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그러한 원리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복이 물질적인 복이 될지 아니면은 그 외에 다른 환경적인 복이 될지 아니면 그 외에 우리가 모르고 있는 우리의 묶임이 풀리는 복이 될지 어떤 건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방법인 복을 주시는 원리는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원리가 어떤 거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직장 속에서 어떠한 것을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뭐냐면 어떤 일이 실제 안 되더라도 내가 힘들지만 그 일을 내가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정말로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서로 피하려고 하는 거고 서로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어떤 거냐면 어느 날 딱 보게 되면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 안에 어떠한 마음이 드냐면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저 일은 너무 하기 싫다. 저건 정말 내가 안 맡았으면 좋겠다. 저건 진짜 나에게 너무나도 버겁고 힘들다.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 그러한 상황에서 항상 뭐가 있냐면 직장 내에서 정치를 조금 하실 수 있는 분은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전문 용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도 없는 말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마음에도 없는 말이에요. 그런데 직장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의 특징이 있어요. 바로 그건 어떤 거냐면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데 상사가 덜컥 시켜요. 그럼 네가 해라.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냐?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문 용어로 똥 밟았다. 한마디로 어떤 거냐면 최악의 경우가 이어지는 거죠. 이게 직장 속에서 난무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합니다. 너 어쩌려고 그랬어? 괜찮겠어? 그럼 그때 하는 말이 있죠. 그 말이 뭔지 아십니까? 까라면 까는 거지. 그리고 하는 말이 있어. 야, 그럼 그냥 네가 그냥 처음부터 못하겠다고 하지 왜 굳이 한다고 나선 거야? 그랬을 때 하는 전문 용어가 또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먹고 살려면 별 수 있냐? 이게 직장 속에서 우리가 매번 듣고 매번마다 보는 그러한 스토리와 시나리오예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이거하고 정반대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가식으로 명절 선물을 보냅니다. 가식으로 카톡을 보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가식으로 감사 표현을 합니다. 가식으로 감사하다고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먹고 살기 위해서. 그리고 안 잘리기 위해서. 그리고 편안하게 직장 생활하기 위해서. 각각의 자기의 존재 목적에 맞게끔 실제 우리의 마음에도 없는 것을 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직장 속에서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와 함께하는 여러 그 직원들에게 물어봤어요. 전 직장에 있었을 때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얼마나 했니 하루에? 싫은데 좋다고 하고, 먹기 싫은데 먹겠다고 하고, 가기 싫은데 가겠다고 하고, 맞기 싫은데 맞겠다 그러고, 어떤 친구가 얘기합니다. 전부 다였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오늘 다윗은 다윗의 직장 상사가 있었어요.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빡센 직장 상사냐면 지켜야 될 율법을 630개를 만들어주셨어요. 여러분, 회사 내에 지켜야 될 가이드가 600개는 아니잖아요. 근데 다윗에게는 630개를 지켜 하라고 하는 직장 상사가 있었으니 그 상사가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근데 이 안에 놀라운 얘기가 있는 거죠. 그 놀라운 건 어떤 거냐면 바로 다윗이 그럼 그 직장 상사한테 어떻게 했냐라고 하는 거예요. 순종했다라는 차원을 뛰어넘는 얘기를 오늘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요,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쉬운 성경입니다. 7장 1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쉬운 성경 읽어드리니까 여러분 쉬운 성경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읽는 거 듣지 마시고 사서 한 권 좀 보세요. 알겠죠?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이거는 나는 좀 영어가 안 되는데 영어로 좀 성경을 읽고 싶다라고 한다면 킹제임스 영어 버전은 절대 보지 마시고요. 어차피 여러분 못 읽습니다. 고어기 때문에 힘들고요. 그리고 NIV가 난 좀 어렵다. NIV가 표현이 조금 더 풍요로워요. 풍성하고 훨씬 좋거든요. 근데 NIV가 어렵고, 근데 NIV 같은 경우는 구문적으로 막 도치나 이런 굉장히 강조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영어적으로 잘 써놨어요. 그런데 NIV가 어려우신 분은 NLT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더 영어 성경 좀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갓피플에서 둘 다 음성 버전도 있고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유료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어쨌든 간에 처음으로 홍보 한번 해봤습니다. 한 번도 안 하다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인가 제 동생이 연락이 온 거예요. 쉬운 성경 보고 싶은데 쉬운 성경 음성으로 읽어주는 게 없냐. 저 갓피플에 있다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무슨 복음 들은 것처럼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플 다운받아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7장 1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윗 왕은 자기 왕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상사인 하나님께 어떻게 하나 보세요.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주변의 모든 원수를 막아주셔서 다윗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다윗이 예언자 나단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 여기서 궤는 언약궤 얘기하는 거예요. 궤는 아직도 장막 안에 있어. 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무엇이든지 왕의 뜻대로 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십니다. 여기까지예요. 어떤 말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으로 하면 똥 밟은 거죠. 왜 똥 밟았습니까? 진심에도 없는 말을 했어요. 오, 하나님도 성전 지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나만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나단이 뭐라고 합니까? 에이, 하나님 그런 거 안 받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가서 당신의 뜻대로 하시오. 하게 된 거죠. 직장에서 이제 갔어요. 뭐라고 했냐면, 아, 내가 먹고 살려면 상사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 뭐 명절에 선물 하나라도 하고 이 일은 내가 맡는 대로 해야지. 그래도 내가 여기서 진급도 하고 앞으로 잘 될 것 같은데 가서 했어요. 아, 본부장님, 팀장님, 이 일은 제가 맡겠습니다. 제가 하려고 합니다. 아, 됐어 됐어. 이럴 줄 알고 네 마음만 해도 좋았다 라고 할 줄 알았는데 뭐라고 했냐면, 그러니 그러면 네 뜻대로 하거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전문 용어로 뭐라고요? 똥 밟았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고요? 너 왜 그랬니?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잖아 가 되는 거잖아요.
그 패턴이 딱 나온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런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 다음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단에게 임하셔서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예언자 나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이렇게 전해라. 너는 내가 살 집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근데 아직까지 다윗은 이거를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다윗에게 와서 야, 아니야, 안 해도 돼 라고 하겠죠. 자, 우리는요, 다윗과 가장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상사한테 대하는 건 가식이고 다윗은 상사에게 대하는 게 진심이에요. 그거 말고 없어요. 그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원리는 어떤 거냐? 간단합니다. 진심. 근데 진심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플러스가 있어요. 바로 어떤 거냐면 액션이 담보된 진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복을 주시는 원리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 곳에 간증을 다니면서 가장 많이 나눴던 게 있어요. 바로 뭐였냐면 이겁니다. 제가 기부를 하기 시작하고 선교사님을 후원하기 시작할 때 저는 제가 대단한 걸 한다고 생각했어요. 남들이 하지 못한 일을 내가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내가 엄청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시냐면 그 마음을 주셨어요. 어떤 마음이냐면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일할 수 있다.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일할 수 있다. 여러분, 다윗이 아니어도 하나님은 스스로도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분이에요. 하루 만에 파괴할 수도 있는 분이고요. 다시 바로 지을 수 있는 분인 거예요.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선교사님 50명 후원할 수 있고, 학교 지을 수 있고, 교회 지을 수 있고, 후원할 수 있고, 내가 아니어도 다 하나님 하실 수 있다라는 마음 어느 순간 드는 거예요. 내가 아니어도 게스트하우스 지으실 수 있고, 내가 아니어도 더 큰 건물로 하실 수 있고, 그 마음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 안에 어떠한 마음이 들었냐면 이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하신 역사에 저를 끼워주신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면 제가 순수한 마음으로 즉각적으로 이걸 하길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저에게 날마다 더 풍성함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무언가를 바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나를 끼워주신 거기 때문에 내가 그 일에 그냥 동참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라고는 진심으로 고백하고, 하나님 정말 말하시면 정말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안 해주신들 하나님 지금까지 역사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내가 누구이길래 하나님 저에게 이런 특권을 주시면서 이 일을 하게 하셨습니까? 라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하나님의 더 놀라우신 것들로 정말 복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했어요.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헌금 많이 하면 복받아? 제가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해. 아니, 지금까지 역사하신 걸 다 걷어가시더라도 그분은 나의 영원한 주인이야. 그리고 이 헌금은 그분 사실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필요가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나를 그 역사에 동참시켜 주시고 오히려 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의 마음을 보시는 거야. 아들한테 추파춥스 하나 달라 그러면 그게 우리한테 필요한 거니? 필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을 보는 거잖아. 그게 하나님이더라고. 그게 제가 했던 마음이에요. 여러분, 직장 가운데서 하나님께 복받는 원리 어떤 건지 아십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 한마디로 모든 걸 우리가 할 때 주께 하듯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떠한 일이 왔을 때 그 일을 진심으로 하고 액션하는 거예요. 그게 복을 주시는 원리예요. 입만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입만 말하고 나서 정말 그 일이 나에게 오면 똥 밟았다가 아니라, 먹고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정말 진심으로 기쁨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 오게 되면 안 오게 되면 안 온 대로, 다시 오게 되면 오게 된 대로 그 일을 하는 거죠. 저는 제가 엄청난 걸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의 회사에서 여러분이 그 일을 맡았을 때는요, 여러분에게 기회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아니어도 그 일을 감당할 사람 많아요. 여러분이 아니어도 어차피 그 일을 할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실 거면 어차피 채워서 하시고 어차피 다 하세요. 근데 여러분에게 그 일을 맡았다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무언가를 이루어 가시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회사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것입니까? 네. 오해하시는 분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걸 하실 수 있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할래. 그건 여러분 마태복음에 나옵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요, 주인은 무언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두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묻어두었다가 줬어요. 어차피 주인님 내가 일 안 해도 돈 많으신 분이니까 안전하게만 보존했습니다. 근데 주인이 엄청 질책하거든요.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어차피 하나님 혼자 하실 수 있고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아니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안 할게요. 그러니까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에 부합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받는 원리, 좀 더 나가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그 원리는 어떤 것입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어떤 거? 하나님을 진짜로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그거를 내가 진짜 말씀하시면 액션하겠다. 그래서 진짜 액션을 하는 거죠. 그것으로 나아가는 것이 원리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말씀하실 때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집을 건축하겠느냐. 그리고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도 어떤 분인지 아세요? 생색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우리 하나님의 생색이 시작됩니다.
6절부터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였고 장막과 성막에서 다녔나니, 나는 이게 집 같은 거 없었다는 거죠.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지파 어느 지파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내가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여기까지 내가 널 데리고 왔다. 내가 언제 너한테 집 요구했냐? 아니다. 라고 하시고 아니다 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지난주에 제가 읽어드렸던 하나님의 원리에 맞는 복이 쏟아주십니다. 놀라운 건 백향목궁을 짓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말만 하고 짓지도 않았는데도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어떤 일이었냐? 한 번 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읽어드리겠습니다. 7장이고요. 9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가는 모든 곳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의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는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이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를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너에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너의 몸에서 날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너의 집과 너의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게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어차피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들 하나님에게 하나도 도움이 안 되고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필요로 하는 분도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 마음을 갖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할까라고 했을 때 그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이 다윗에게 끝없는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나도 좋아하기에, 그분이 아니면 안 되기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할지 여러분 한번 도전하고 액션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그리고 조금 더 여러분에게 도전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다윗이 다윗의 상사에게 진심의 마음으로 한 것과 같이 오늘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상사한테 여러분의 이 마음을 갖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뭐를 해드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너무 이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죽게 하듯 한 걸 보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보실 겁니다. 그 마음을 먹고 살기 위한 정치적인 목적으로 정치하지 마시고 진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 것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오히려 더 평안해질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오히려 더 좋아질 거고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의 그 순수한 마음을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거절하고 아니라고 한다면 민망한 것이 아니라, 다윗 되게 민망해했습니까? 아니에요. 민망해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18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17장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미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다윗이 계속해서 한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또 높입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다윗은 성전을 짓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짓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회사와 여러분의 상사를 위해서 여러분 어떤 일 하겠습니까? 어찌 보면요, 그 일이 여러분 회사에서 필요하지 않고 여러분이 그걸 안 해도 돼야 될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어떤 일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정말 그렇게 결단하고 한다고 한다면, 그것을 절제 하든 안 하든 결과가 어떻게 되든 관계없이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길로 오늘 다윗과 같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아버지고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 주시는 원리입니다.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직장 가운데서 말만 가식으로 누군가 했던 모습에 대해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내가 뱉는 말을 하나님 내가 진심으로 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요. 그 진심으로 다윗이 오늘 하나님께 했던 것과 같이 진심으로 그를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할지 고민하며 무언가를 줄 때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라 내가 잘됨을 위함이 아니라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진정성과 진심을 가지고 그 일을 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을 위하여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무엇을 할지를 고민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것이 필요 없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을 드러내며 내가 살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얘기했을 때 네가 나의 살 집을 건축하겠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것이 필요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무궁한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권위자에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할지를 가식과 허구와 그리고 내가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라 진심으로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직장에서 내가 그 순수한 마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그것을 나의 어떠한 꾸밈이 아닌 하나님 진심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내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만 손해고 하나님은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도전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찌 보면 직장에서도 나 하나가 없어도 회사가 굴러가는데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없어도 하나님 나를 운영하시는데 하나님 아무런 문제가 없어도 불구하고 하나님 다윗이 아니어도 하나님이 하나님을 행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윗을 택하시고 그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그가 성전을 짓겠다고 고백한 것 자체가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과 진심만을 보시고 놀라운 일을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내 삶 가운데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마음과 진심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가식과 허구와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라 내가 오늘 나의 회사에서도 가식과 꾸밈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 이 일들을 행하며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상사에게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나의 삶에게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러한 세상과의 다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무궁한 복을 내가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일을 하루하루 지나가는 그러한 매너리즘에 빠진 직장 속에서 인생이 아니라 오늘은 오늘 일을 내가 그냥 해낸다, 오늘 할 것을 쳐낸다, 오늘 것을 그냥 한다는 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리하여 모든 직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생각보다 놀랍게 역사하시는 당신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나갈 수 있게 다윗과 같은 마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와 이 말씀에 참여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그러한 무궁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